할렐루야. 오늘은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와집에 보니까 이런 썰렁 개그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에는 나름대로 무서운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무서운 것이 자기 자신일 때는 뭐라고 하느냐 하니 무섭나라고 한다고 합니다. 반대로 자신의 앞에 있는 상대방이 무서울 때는 무서워유라고 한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또 남자가 여자를 무서워할 때는 무서운 걸이라고 하고요. 여자가 남자가 무서울 때는 무섭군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사는 것이 너무 공포스럽고 무서울 때는 뭐라고 하느냐니 무섭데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무섭다고 한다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럴 때는 무섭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썰렁 개그입니다만, 그러나 사실 우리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앞에서 말씀드린 표현대로 나름대로 무서운 일을 겪을 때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떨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런 무서운 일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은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버나움에서의 사역을 마치시고 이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시기 위하셔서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가시는데 그만 호수 중간에 그 중간에서 강풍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강풍이 얼마나 대단하였던지 지금까지 갈릴리 그 바다에서 그 호수에서 고기 잡는데 이골이 났던, 한마디로 말해서 전공이 이 갈릴리 바다에서 지금 건너고 있는 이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던 베드로조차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우리들이 다 죽게 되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엄청난 강풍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무서울까요? 큰 배도 아닌 조그마한 배를 타고 말이 호수지 바다, 정말 정말 바다 같습니다. 그렇게 파도같이 칩니다. 그렇게 큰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서 그것도 밤중에 강풍을 만났으니 점점 배 속에 물이 차들어오고 있었으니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내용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사람이 속된 말로 뭐 가다가 세상 말로 운 나쁘다고 얘기하죠. 나쁘면 바다 한가운데서 폭풍 만날 수 있습니다. 강풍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강풍을 만난 이유는 뭐냐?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가더니. 아멘. 여러분, 지금 여기에 누가 먼저 배를 타고 바다 건너가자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 우리 저 바다 건너가셔야 됩니다. 일정을 소화하려면 저 바다를 건너가셔야 됩니다. 비록 해가 저물고 지금 밤이 되고 있지만 저기서 건너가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가버나움에서 그냥 저녁에 편안히 쉬고 싶은 제자들을 독려하셔서 저 바다를 건너가야 된다고 이야기하신 분은 예수님이시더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으면 이들은 가버나움에서 그냥 편안하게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일든 말든 가버나움에서 편안하게 밥 먹고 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을 이 밤중에 풍랑 속으로 인도하고 계신 것일까요? 그날 밤에 바다를 나가, 바다에 나가면 풍랑을 만날지 알지 못하셔서 우리는 무사히 지나갈 거야. 그런데 생각외로 풍랑이 일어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계신 것일까요? 제가 볼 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풍랑이 있는 바다에 제자들을 인도하셔서 바다를 건너가게 하시고 계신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바로 깨달아 바른 믿음으로 주님 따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왜 주님은 제자들을 한밤중에 바다로 인도하셔서 이런 엄청난 풍랑을 만나게 하고 계신 것일까? 그 이유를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에게도 고난이나 시련 등의 문제가 찾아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뭘 알게 하시고자 했다고요? 고난이나 시련의 문제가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여기에 보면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서 점점 배에 물이 차올라오면서 가라앉게 됐고 뒤집어지게 된 그런 상황 속에 자기들 곁에 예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 곁에, 바로 그 배 뒷자리에, 이 이물이란 배 뒤를 이야기합니다. 그 뒷자리에 예수님이 누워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런 풍랑이 덮쳤다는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은요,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서 병자를 낫게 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걸 보고는 그들의 마음속에 소망이 부풀어 올랐던 게 사실입니다. 어떤 소망이 부풀어 올랐느냐? 이제 우리가 예수님 곁에 있으면 모든 고난과 어려움은 없어질 것이다. 우리가 예수님 곁에 있으면 모든 것이 잘 되고 무사형통할 것이다. 아니, 예수님께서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 오천 명을 먹이시고 강주리를 남게 하시는 분이신데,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는 분이신데, 이런 분과 우리가 함께하면은 무슨 문제가 있겠는가? 우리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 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은 이번 풍랑을 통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그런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주님의 제자가 되어 주님과 동행하며 살지만 그렇다고 고난이나 시련 등의 문제가 제자 자신들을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믿고 교회 나오지만 그렇다고 여러분 고난과 시련이 우리를 다 피해가십니까? 피해갑니까? 우리 한번 솔직히 해보자고요. 예수님 믿고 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문제가 없으셨습니까? 다 잘 되기만 하셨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목사가 되어서 많은 가정을 심방을 합니다. 심방을 하면서 가정의 뚜껑을 열면요, 밖에 볼 때는 행복한 가정이에요. 뚜껑을 열면 눈물이 있더라고요. 뚜껑을 열면 뭔가 문제가 있더라고요. 한 가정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면 왜 능력 많으신 주님은 성도인 우리들에게 문제가 없게 하셔서 정말 평탄하게 하시면 우리도 좋고 전도하기도 좋고 예수님도 보기 기쁘실 텐데 왜 그렇게 안 하시는 것일까요?
왜 내가 예수님을 옆에 모시고 사는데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어려움이 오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크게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슨 이유 때문에 예수님 그렇게 하시느냐? 우리들이 지은 죄를 회개시키기 위해 그래서 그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교인 중에 보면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멀쩡한 교인입니다. 기도도 많이 하는 집사님이고 권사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속을 깊이 보면 남몰래 지은 죄가 있더라는 거예요. 숨겨놓고 덮어놓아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죄의 열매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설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깨닫지 못하고 살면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고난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회개시키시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난이 찾아오면 사람은 자신을 돌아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이 찾아오면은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를 돌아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시편 기자가 이야기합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평안한 것이 내게 유익이 아니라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왜? 내가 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고난과 시련들을 왜 허락하시느냐? 내 잘못된 것들, 내 죄의 문제, 그걸 회개시켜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기 위하셔서 그런 일을 허락하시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요, 또 왜 이렇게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데 어려움을 주시느냐? 그것은 잘못된 습관을 버리게 하시기 위해서. 앞에는 죄의 어르신은 죄를 회개시키기 위해서만, 또는 계속 갖고 있는 잘못된 습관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또 고난을 허락하시더라는 거예요. 제가 처음 목회에 나갔을 때 일입니다만, 저 제천군 봉양면 옥전이라는 시골로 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집사님 중에, 교인 중에 갔더니 그 처음에 가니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제가 제일 어리고요, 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 김 집사님이라는 분은 여자 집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이분이 눈치를 보니까 처음에는 몰랐는데 조금 지나 보니까 시간만 나면 마을 회관에 자주 오시는 겁니다.
마을회관에 무슨 일이 있길래 저렇게 열심히 마을에, 교회 예배는 안 오시는데 마을회관에는 꼭 참석하세요. 마을회관이 교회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교회 뒤쪽에 있었습니다. 한 십오 미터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꼭 거기에 열심히 오셔서 가시는 겁니다. 매일 방문을 하세요. 그게 저게 뭐하러 가시나 했더니 동네 아주머니들이 모여 동양화를 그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양화가 뭔지 아십니까? 사, 그 사진 한번 볼까요? 이거 말입니다. 이거. 그것도 점당 십 원으로 치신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점당 십 원이. 그러니 시간만 되면 사람들이 마을회관에 모여 화투를 치시는데 이 집사님도 그 재미에 빠져서 매일 참석하시는 거예요. 예배는 안 나오는데, 주일 예배만 나오고 다른 예배는 안 나오는데 거기에 꼭 참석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집사님이 그런데 참석해서 돈 십 원 갖고 맨날 그 화투 치면 되겠습니까? 눈치를 보니까 돈을 따는 것도 아니고 남 좋은 일 시키고 계신 거예요, 매일. 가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이 되셔서 어떻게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안 가겠다고 하시고 놓고는 눈치를 보니까 안 가는 게 아니라 제 눈을 속이고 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딱 끊게 되신 이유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남편이 갑자기 아프셨어요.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근데 남편이 입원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할아버님이 입원하시니까 간병해야죠. 근데 이게 금방 안 낫고 한 팔 개월을 입원하셨어요. 그러니 싫든 좋든 자동적으로 안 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신 차리고 끊어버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습관이 있으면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습관이 있으면요, 고난이나 시련을 통해 끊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뭐 대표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술 좋아하시는 분들 술 많이 먹다가 간경화 오니까 딱 끊지 않습니까? 또 세 번째로 왜 고난을 주시느냐? 우리 신앙의 성숙을 위해 고난과 시련 등의 문제를 허락하시기도 하시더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는 생각합니다. 소망합니다. 내가 평안하기를 소망하고요. 내가 평안하면 믿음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문제가 해결되면 내가 더 예수님 열심히 믿고 너 기도 열심히 하리라. 맞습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평안하면 나태해지더라는 거예요. 평안하면 게을러지더라는 거예요. 평안하면 땅의 것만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당장 여러분, 이삭의 아들 야곱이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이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 베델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겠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오만 맹세를 다 합니다.
그런데 외삼촌 집 라반의 집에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이제 돈을 벌고 많은 것을 누리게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 잊어버리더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거, 부인이 우상 숭배하는 거 알면서도 모른 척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형 에서가 찾아온다고 자기를 죽이러 온다고 하는 엄청난 고난을 다시 겪게 되자 그가 그때 뭐라고 합니까? 우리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세상 것밖에 모르며 거짓말하게 익숙했던 야곱이 이 고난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찾지 않았던 하나님을 찾더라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십일조를 회복하고요, 잃어버렸던 제단을 회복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통하여 믿음을 회복시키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또 하나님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시려고 하시거나 큰 일을 맡기시려고 하실 때 그렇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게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한번 볼까요? 잘 아시는 말씀이죠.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외아들로 준 그 아들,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번제가 뭡니까? 배를 잘라서 내장을 빼고 태워 죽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요구에도 그게 한, 한계가 있는 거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요구를 하실 수 있습니까? 이런 고난을 주실 수 있습니까? 이 말씀을 들은 그날부터 아브라함이 잠을 제대로 잤을까요? 밥이 제대로 목에 들어갔을까요? 그러나 이 시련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의 모습을 보이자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내가 너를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리라. 하나님 축복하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과 동행한다고 해도, 주님의 제자라고 해도요, 고난이나 시련이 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앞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 목적을 위해서 우리에게도 시련과 고난을 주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어, 내가 예수님 믿는데 왜 고난이 오냐? 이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하나님 잘못하신 거 아닌가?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닌가? 아닙니다. 하나님 목적이 있으십니다. 그를 통해 우리를 영원한 천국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왜 믿는 사람에게 이런 고난이 오느냐고 불평하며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절망하거나 실족하지 않고 더 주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하는, 더 귀한 믿음으로, 더 귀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시련이 시련으로 끝나지 않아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간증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둘째로는 또 하나, 왜 문제를, 이 문제를 통하여 주님께서 주시고자 아, 제자들에게 알게 하시고자 하는 뭐, 뭐냐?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에게 모든 문제의 해결점은 주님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시련을 주시고자 하지만 또 하나 그 시련의 해결점이 또 어딨냐? 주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삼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에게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런 제자들이 그 문제 속에서 하다 하다 안 되니 예수님을 깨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다 죽게 되었습니다. 배가 침몰하게 생겼습니다. 다 죽게 되었습니다. 바람이 날립니다. 그러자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보면 사십 절 말씀 앞을 보시며 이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왜 이제 깨웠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왜 오늘 밤에 갑자기 풍랑이 일지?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다는 거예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 하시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이 곁에 계신데 왜 두려워하냐는 것입니다. 문제를 주신 분도 주님이시고 해결자도 주님이신데 왜 두려워하냐는 거예요.
어니스트 헨리 세클리튼이라는 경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사진 이렇게 생긴 사람입니다. 영국의 탐험가입니다. 그는 천구백칠 년에 자신이 직접 남극 탐험대를 지휘하여 남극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에레버스라는 산이 있다고 합니다. 남극 중앙 가까이 가다 보면 그 산을 세계 최초로 정복하는 바람에 영국에서 기사 자격인 귀족이라고 불리는 경이라는 그런 칭호를 받았던, 작위를 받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의 일대기를 읽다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번은 남극을 탐험하러 배를 타고 가다가 그 배가 파손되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 사진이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배가 파손된 사진, 이 모습입니다. 이렇게 남극 한가운데서 파손이 된 거예요. 그대로 있으면 다 얼어 죽게 생겼습니다. 파손이 됐는데 주변에 점점 얼어와서 배를 호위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얼어 죽게 생겼죠. 그게 어쩔 수 없이 없어서 다른 대원들은 놔두고 두 명만 뽑아서 데리고는 어, 보트 하나 옆에 세 명이서 둘러매고는 그 남극 사람들 도와줄 사람을 찾아 길을 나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천구백 년도 초에 내비게이션이 있겠습니까? 뭐 제대로 된 남극을 처음 탐험하는데 지도가 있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지도 만들어가는 겁니다. 어디에 누가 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얼어 죽으니까, 굶어 죽으니까 찾아 나선 거예요. 근데 다행히 이들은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도착해, 에스키모의 마을에 도착해서 그 사람들의 도움으로 모두 다 구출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만, 세클튼은 일이 있은 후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고백하였다고 합니다. 그의 저서에도 적혀있는 글인데요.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전혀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있으면 다 죽을 수밖에 없기에 길을 나섰지만 정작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분명히 우리는 세 명인데 네 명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단 비단 내가 착각한 것인가 그랬는데 같이 간 대원들도 말하기를, 대장님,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무슨 느낌이 드느냐? 우리 안에 또 다른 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안에 또 다른 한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나는 깨달았습니다. 나의 느낌이 틀리지 않구나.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확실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리고 그는 결국 그 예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통하여 무사히 마을에, 에스키모 마을에 도착하여 모두를 구출할 수 있다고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요, 문제는 해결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뿌리는 예수님이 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섰느니라. 아멘. 무슨 고백입니까? 예수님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창조자이시자 주관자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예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우리 삶 속에 풍랑이 있는 바다로 인도하실 때 왜 하나님 이러십니까? 왜 내가 믿음의 사람인데 풍랑 있는 바다로 인도하심이라고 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이 문제가 무엇에서 시작되었는가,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주님 앞에 바른 제자의 모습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할 때 잘못된 것이면 회개하고 잘못된 습관이 있으면 끊어버리고 이때까지 끊지 못한 게 있었다면 끊어버리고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하나님은 그런 저희들을 통하여 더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며 더 크게 사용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하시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풍랑 있는 바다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가자고 했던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자고 하셨습니다. 그곳에서는 풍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 함께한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고난이 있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붙잡고 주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소망하면 이 문제가 풍랑 있는 바다가 오히려 간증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고난과 시련이 와도 낙심하거나 원망하지 마시고 이를 통해 주님을 만나 풍랑이 풍랑이 간증이 되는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풍랑이 간증이 되시길 바랍니다.
풍랑이 주님 만나는, 주님을 바로 알고 주님 앞에 바로 서는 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오랜 인생을 산 건 아닙니다만 육십 년 세월을 살다 보니까요, 인생 가운데 풍파가 있더라고요. 남의 문제만 그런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요. 그게 제 문제였고, 남에게만 아픔인 줄 알았더니 제 아픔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그 순간을 통해 하나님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더 크게 쓰실 사람으로, 예수님이 정말 어떤 분이심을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사십일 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고난과 시련이 있어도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그 목적에 부합하여 주님 만나시며 간, 풍랑이 간증이 되게 만드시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하나님 더 귀하게 존귀하게 사용하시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